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예수님의 손 안에 문제를 올려놓으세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는데 옆에서 너무나도 협력을 했던 동역자 코렐리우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코렐리우스가 같이 개혁 사역을 하다가 큰 병이 와서 이제 죽게 된 겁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한테 마지막 편지를 보내었습니다. 아무래도 준비를 해야 되겠다, 여기까지인가 보다 그랬는데 마틴 루터가 그 코렐리우스에게 편지 보내기 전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확신을 가지고 다시 답장을 줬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답장을 줬습니다. 나는 종교를 개혁하는 일에 있어서 아직도 자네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네가 살 것을 명령하네. 주님은 내가 사는 동안 자네의 죽음을 듣게 하지 않으시고 자네를 나보다 더 오래 살게 하실 것이네. 나는 이것을 위해 기도할 것이네. 그리고 나의 이 뜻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나는 믿네. 왜냐하면 나는 다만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만을 구하기 때문이네. 실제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종교개혁 다 마치고 마틴 루터도 오래 살았지만 마틴 루터가 죽고 나서 2달 뒤에 이분이 소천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살펴보아야 될 내용은 긍휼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중에 누가 해외 출장을 가셨다든지 어디 멀리를 가셨다가 돌아오는데 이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 자신을 사랑해야 되는데, 기대해야 되는데 여러분에게 나오는 그 선물만을 기대한다면 여러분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나이가 어릴수록 그럴 수가 있거든요. 어느 정도 자란 아이가 계속 그러면 조금 곤란하지요. 자녀를 키우다 보면 그런 경험이 한두 번쯤 있을 것입니다. 이 부모보다 부모에게 나오는 뭔가를 기대하는 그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빠는 엄마는 용돈 주는 사람, 내가 필요할 때 찾는 사람. 이것이 일부러 그러는 것은 아니지만 자녀로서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선물을 주는 것은 은혜 차원입니다. 은혜 차원이죠. 그 선물은 당연히 나는 받는다, 그건 착각입니다. 선물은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습니다. 주는 사람 마음입니다. 미국의 한 심리학자가 한 마을을 정하고 그 마을에서도 어떤 구역을 정해서 실험을 했습니다. 집집마다 아침에 돈 100달러씩을 그냥 놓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관찰을 했거든요.
첫날에는 사람들이 너무 놀랐습니다. 신기하다, 이게 무슨 일이냐, 미친 사람이 아니냐 이랬습니다. 3일째 되니까 이제 그 신비로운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가 떠들썩해집니다. 도대체 누굴까? 그런데 2주 되니까 그 돈을 받으려고 밖에서 기다리는 사람이 생기고, 3주 되니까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고, 4주째 되니까 아주 당연하게 받는 걸로 된 거죠. 그러다가 그 위에 심리학자가 돈을 안 줬거든요. 놓고 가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왜 내한테 안 주냐 막 따지는 사람도 생기고, 은혜로 베풀었던 그 행위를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고 고마워하기는커녕 이제 따지고 화를 내고 신경질 내고 그런 반응이 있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한량없는 은혜를 받았는데 그 당연한 거 아닙니다. 너무나도 우리를 사랑해서 은혜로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 은혜를 값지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무리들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떡을 먹고 배부르니까 이분만 따라가면 이제는 배 고프지 않겠구나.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 예수님이 너희가 나를 찾는 까닭은 떡을 먹고 배부른 것 때문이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먹고 다시 배고파지는 음식을 찾지 말고 영원한 생명의 떡인 나를 먹어라 이랬더니 이 무리들이 뭐라 그랬냐면, 모세도 광야에서 만나로 먹였지 않냐? 당신은 나에게 먹일 이유가 있다. 당연한 듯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철없는 어린아이와 같았습니다. 마태복음 14장 13절 14절 보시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예수님이 여기서 보이신 행동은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사촌이면서 동료이면서 동역자였던 세례요한이 죽은 것입니다. 지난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례요한의 죽음은 앞으로 예수님 앞에 닥칠 그 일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조용히 혼자 따로 있고 싶어서 한적한 곳을 갔는데 무리들이 어떻게 알고 예수님 주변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저 같으면 화를 냈을 겁니다. 짜증 냈을 겁니다. 좀 혼자 있고 싶은데 왜 따라왔냐? 짜증 냈을 텐데 예수님은 화도 내지 않고 짜증도 내지 않고 긍휼히 여겼습니다. 세례요한을 잃은 그 슬픔을 무리를 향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바꾸셨습니다. 이런 내적인 눈에 보이지 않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병자를 고치는 외적인 능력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도 그러한 예수님의 긍휼히 여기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부름을 받았고 구원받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마태는 예수님이 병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고치는 일에 집중했다면 누가는 이렇게 봤습니다. 누가복음 9장 11절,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누가는 하나님의 나라와 치유를 같이 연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친밀한 사랑은 모든 내면적인 고통을 다 치유합니다. 어떤 정신병원에 잡부로 일하는 톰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정신병원에는 아주 중증 우울증 환자가 있었습니다. 의사가 손을 놓아버렸습니다. 18년 동안 그 누구에도 눈도 마주치지 않고 그 누구에게도 한마디도 하지 않는 환자였습니다. 이 환자, 이 여자의 하루의 일과는 일어나면 흔들의자에 앉아서 해지기까지 계속 앞뒤로 흔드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것보다 그러려니 하고 생각했고 아무도 이 사람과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잡부로 일하는 이 톰이라는 사람이 우연히 그 여자 옆에 흔들의자를 놓고 같이 앉아서 식사만 했을 뿐입니다. 그 다음 날도 하고 그 다음 날도 같이 식사를 하고, 이 사람이 일주일에 닷새 일하는 사람인데 병원에 이야기해서 쉬는 날에도 가서 같이 앉아서 흔들 의자에 앉아서 흔들거리면서 식사만 했을 뿐입니다. 그렇게 이 톰이라는 사람은 수개월을 이 여자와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6개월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이 톰이라는 사람은 한 거 없습니다. 같이 흔들 의자에 앉아서 식사만 하고 있었을 뿐인데 이제 이 여자의 마음이 톰에게 조금씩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가려고 하는데 안녕히 가세요라고 말을 한 거죠. 18년 만에 처음으로 말을 한 겁니다. 18년 만에 처음으로 사람의 눈을 쳐다보게 된 것입니다. 그 이후에 이 톰은 한 거 없습니다. 계속 흔들 의자에 앉아서 식사만 했을 뿐인데 그렇게 오랫동안 괴롭혔던 우울증이라는 정신질환이 치유되고 건강이 회복되고 일어서게 된 것입니다. 이 톰이라는 사람은 상담 치료사도 아니고 전문적인 의사도 아닙니다. 한 게 뭡니까? 같이 있어줬고 감정을 같이 공유했을 뿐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친밀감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함께 있어주는 건데 마태복음의 핵심이 뭡니까? 임마누엘이잖아요. 임마누엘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행하신다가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능력이 우리를 치료하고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라니까요. 임마누엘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사랑으로 통치하고 다스리십니다.
여러분, 과학보다 더 오래된 과학이 뭔지 아십니까? 믿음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정서적인 친밀감, 영적인 친밀감, 모든 문제 해결하시는 생명과 능력이 우리의 내면의 상처를 다 치료하고 육신의 질병도 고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이 하나님의 나라를 누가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능력으로 병자를 고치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이 얼마나 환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치유사역에 집중하셨던지 날이 저물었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물론 하나님이니까 아셨겠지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집중하셨습니다. 날이 저물었습니다. 빈들입니다. 이 많은 무리들이 어디서 가서 식사합니까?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해 보아야 될 내용입니다. 두 번째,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생입니다. 15절에서 16절입니다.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예수님은 육체의 병만 고치신 것이 아니고 육체의 배고픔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날이 저물었고 빈들입니다. 이 제자들이 보니까 이러다간 안 되겠다 싶어서 예수님께 부탁했습니다. 광고 좀 하십시오. 이 수많은 무리들이 마을에 가서 밥을 먹도록 예수님이 광고를 좀 해주십시오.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이 제자들이 보기에 이 무리들이 먹을 것을 사 먹을 돈이 있다고 생각한 것일까요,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이 보실 때 그들은 먹을 것을 사 먹을 돈이 없는 가난한 상태라는 것도 아셨고 배고프다는 것도 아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굉장히 이상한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제자들이 수많은 사람들을 먹일 만한 음식이 없다는 것 아시면서도 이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해야 됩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발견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떠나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문제의 본질을 간파하셨고 이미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지 다 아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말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너희는 스스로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는 적어도 뭔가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제자들 보십시오. 할 수 없는 상황인데도 이 무리들을 마을로 보내서 먹을 것 사 먹게 하면 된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했습니다. 이 눈앞에 계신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무시한 거잖아요.
무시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안 좋은 머리를 굴려서 생각해낸 게 이겁니다. 고작 이겁니다. 이런 인본주의가 드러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이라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기도하는 사람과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표시가 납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위기와 문제가 올 때 별 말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지 기도하지 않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지는 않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너무 깊이 다가오는 게, 아, 진짜 나는 할 수 없구나 깨달아지는 거죠. 실패를 많이 경험해 보았기 때문에 나는 할 수 없다가 너무 깊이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실패를 경험하지 않는 성공자들은 이게 안 다가올 수 있고, 또 열등감이나 자존심이나 상처에 빠진 분들도 이런 얘기를 싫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짜 참된 응답을 받으려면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그리스도를 떠나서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다. 우리 인간 존재에 보잘것없음을 깊이 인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무는 아무것도 아니다. 인간의 가장 작은 것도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만 진짜다. 이렇게 된 사람이 응답받아요. 돈, 돈, 돈 하는 사람이 경제 축복 받는 거 아닙니다. 록펠러 1세의 믿음을 보면 감동적인 게, 하나님 돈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입니다. 카네기도 뭐라 그랬습니까? 부자로 살다가 죽는 게 제일 부끄럽다 했잖아요. 하나님 아는 게 진짜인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희는 할 수 없다. 너희는 절대 불가능이다. 그 무력감에 사로잡히도록 한 겁니다. 여러분, 인간이 무력감에 사로잡힐 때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사실 가지고 복음 붙잡을 때 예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무력감 속에 불가능 속에 예수님이 역사하시도록 영접하듯이 그분의 능력을 인정하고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진짜로 기억하고 누리시길 바랍니다. 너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면서 이제 예수님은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지막으로 나누어야 될 내용입니다. 세 번째, 모든 것이 가능한 인생입니다. 17절에서 21절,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예수님 당시는요, 제자들이 선생님을 대접하는 것이지 선생님이 제자들을 대접할 의무가 없습니다. 책임이 뭐냐? 제자들이 선생님을 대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제자들과 무리들을 대접하고 계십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져오라. 작은 아이의 보잘것없는 도시락이었습니다. 근데 보리떡은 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물고기는 소금에 절였기 때문에 반찬이거든요. 예수님은 이 무리들을 잔디 위에 쫙 앉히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제자들에게 떼어줬고 그 제자들은 그것을 무리들에게 나누어 줬습니다. 남자 5,000명 외에 여자, 아이, 노인 합치면 약 1만 명 이상 되는 사람이 모두 다 배불리 먹고 12광주리를 남겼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바로에게 보낼 때 모세가 뭐 갖고 있었습니까? 지팡이밖에 없어요. 지팡이로 뭐 합니까, 여러분? 지팡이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그 지팡이를 하나님께 드렸더니 그 지팡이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능력의 지팡이가 된 것입니다. 이 소년 다윗이 골리앗을 맞서러 나갈 때 뭐 갖고 있었습니까, 여러분? 창도 아닙니다. 방패도 아닙니다. 몰매와 작은 돌 몇 개예요. 그것 가지고 뭘 합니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바보 중에 바보 아닙니까? 근데 물매와 돌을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하나님은 그 물맷돌을 미사일로 인도하셔서 골리앗의 이마를 맞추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이 부분에 대한 답을 저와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사람이 망하기 전에는 교만이 먼저 옵니다. 창세기 3장의 핵심이 뭡니까? 교만한 것입니다. 사람이 망하기 전에는 항상 교만이 먼저 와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 되뇌이고 외쳐야 됩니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정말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절대 희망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절대 희망이 있습니다. 나의 안 되는 것, 나의 불가능을 하나님께 맡기면 됩니다. 예수님 손에 기적의 재료로 올려드리면 됩니다. 그러면 그 예수님은 그것을 가지고 능력으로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이것을 체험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데 이게 뭐냐? 이렇게 생각될 수 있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의 동기를 점검하시고 여러분의 현실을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이렇게 깨달아질 수도 있습니다. 아, 저 목사님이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이런 얘기하구나. 아, 작은 것을 드렸더니 큰 것을 얻는 거구나. 기적을 체험하는 거구나. 로또 당첨되겠네. 물론 맞습니다. 그런 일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믿음은 기적을 만듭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틀린 내용입니다. 서론에서 말씀드렸듯이 뭡니까? 부모보다 선물을 기대하는 아이처럼 되지 마라. 당연한 은혜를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이는 사람처럼 되지 마라. 여러분, 그 마음을 마음에 담으시길 바랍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의 핵심은 먹고 사는 것이 문제가 아니다. 그 떡을 먹고도 다시 배고프게 되었다. 그 떡을 먹으려고 예수님을 억지로 왕을 삼으려고 했던 그 무리처럼 되지 말라는 것이거든요. 영원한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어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아라. 거기에 참된 능력과 응답이 있다. 인간의 역사와 인류의 모든 문명을 초월하는 하늘의 응답이 있다. 여러분, 나사로를 살렸습니다. 예수님이. 거기에 의미가 뭡니까? 죽고 사는 것도 문제가 아니다. 그 나사로는 살았다가 다시 죽었습니다. 일정한 수명을 다하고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아라. 영원한 생명을 누려라. 그 안에 능력이 있고 참된 응답이 있고 세계 살릴 비전이 있고 꿈이 있다. 여러분, 이것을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9장 31절에 보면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이 말씀에서 별세는 출애굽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출애굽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출애굽을 체험하게 됩니다. 우리의 죄가 사해지고 용서받는 참된 치유 중에 치유를 경험하게 됩니다. 저주와 재앙을 이기는 참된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흑암을 이기는 참된 영권을 체험하게 됩니다. 이 출애굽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미하거든요. 십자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다 이루었습니다. 그 피값으로 죄값을 치르시고 저주와 사망의 값을 치르시고 사망의 세력을 잡은 사탄을 깨뜨리신 것입니다.
다 이룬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부활로 사망과 사탄을 정복하시고 그 의를 주사 자녀 삼아주시고 의롭다 하시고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다 십자가로 가져가시고 십자가에서는 하늘의 능력과 참된 의를 우리에게 선물합니다. 변화시켜 주셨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런 예수님을 사랑하고 항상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동기를 항상 어떻게 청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응답받는 증인으로 세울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입니다. 자, 지난주에 설명드렸듯이 머리와 가슴의 거리는 30cm밖에 안 됩니다. 한자 거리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서 가장 먼 거리일 수 있습니다. 머리와 가슴을 일치시키는 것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오는데 평생 걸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누군가 담임 목사로서 나에게 가장 슬픈 현실을 말하라 그러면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강단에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됐는데 그것이 온전히 흡수되어서 내가 변화되지 않고 내 생각이 옳다 주장하는 사람 보면 가장 슬퍼집니다. 하나님도 아마 그럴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오늘 말씀 받았다면 말씀에 아멘하시고 말씀 묵상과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면 하나님은 어떤 일을 이루십니까? 성삼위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서 우리의 영을 치료하고 회복시킵니다. 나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점진적으로 나의 삶을 회복시켜서 시공간 초월의 응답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제가 지난주에 설명드렸듯이 인간 자체가 시공간 초월을 받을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입니다. 얼마나 독특합니까? 육신적인 존재지만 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과 육신의 교착점, 시공간 초월을 체험하는 기도 응답이 필요해요, 우리는. 그리고 우리를 회복시켜서 세계 살리는 빛으로 하나님이 만들어주십니다. 그래서 목회자와 중직자와 후대와 모든 사람 살리는 증인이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부르고 의지하는 예수 이름은 강력한 이름, 막을 자 없는 이름, 그 앞에 그 어떤 세력도 버틸 수 없는 완전한 이름이잖아요. 그 예수님의 이름 앞에 흑암이 무너지고 공중권세 잡은 자 사탄이 결박되기 시작하고, 하나님 우리 영혼부터 모든 삶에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부어주시면서 우리가 정말로 기도 속에 들어갈 때 하나님은 성취될 언약과 비전과 꿈과 그림으로 그려질 만큼의 작품과 세계 살리는 응답을 누리는 자로 하나님이 세워나가시죠.
이 응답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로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이라는 기도의 여정 속으로 들어가셔서 하게 하셔서 저 땅 끝까지 가게 하시는 교회로 성도로 하나님이 세워나가십니다. 그래서 영원한 유산, 영원한 작품, 영원한 기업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으로 기도하고 집중하고 도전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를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정말로 말씀 묵상과 기도 속에 들어가셔서 한량없는 은혜를 누리고 체험하고 이 복음을 증거할 만큼 나는 할 수 없지만 너무나도 강력하신 완전하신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참된 믿음이 회복되고 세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그런 예수 귀하신 이름 온전히 찬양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찬양하기 원하네. 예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고백합니다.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